지구온난화로 인한 불안정한 대기, 올해는 특히 그 위험성이 더 대두되고 있는데요. 비구름대가 높게 형성되면서 돌풍을 동반한 국지성 호우와 소나기 또한 빈번하게 일어났습니다. 이로 인해 우천 시 감전사고의 위험성도 높아지게 되는데요. 한국전기안전공사에 따르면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의 감전 형태별 감전사고 현황 결과 매해 꾸준히 누설전류로 인한 사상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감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한전에서는 특별한 재질의 맨홀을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길을 가다가 이렇게 생긴 맨홀을 한 번쯤 지나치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이게 바로 한전의 맨홀이라 불리는 지중 저압 접속 함체인데요. 누전 예방을 위해 기존의 전기가 통하는 주철 재질의 맨홀 대신 전류가 통하지 않는 플라스틱 재질의 FRP 저압 접속함이 개발되어 사용되고 있어요. 에프알피란 섬유 강화 플라스틱의 약자로 폴리에스터 수지에 섬유물질의 강화제로 혼합하여 기계적 강도와 내열성을 좋게 한 플라스틱을 의미한답니다. 최초의 인공 플라스틱인 베이클라이트의 발명을 시작으로 상업용 섬유 강화 플라스틱의 개발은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광범위하게 연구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십 세기 중반에 이르러 현재 규모의 세계적인 폴리머 생산이 시작되었는데요. 낮은 재료 단가와 생산 비용을 장점으로 다양한 신기술 제품을 선보이며 경제적인 생산이 이루어졌죠. 이천 년에 넘어서면서 고강도 재질의 구조 및 건축 자재 용도로 높은 가능성을 보여주며 더욱 발전하게 되었답니다. 에프알피는 중량 절감, 정밀 엔지니어링을 통한 생산을 이점으로 구조 자재물이 심하게 파손될 시 강도를 보완하는 것에도 이용되고 있어요. 하지만 현 기술로는 폐기 시 재활용 가능한 섬유와 플라스틱으로 분리하기가 어려워요. 이를 보완하기 위해 지금도 꾸준히 연구 중이랍니다. 에프알피 저압 접속 함체는 간선용과 인입용으로 구분되는데요. 둘 다 지중 배전선로의 저압 케이블을 지중에서 접속하거나 분기하는 장소에 매설하여 사용된답니다. 한전에서 공급되는 전기가 간선용을 거쳐 인입용으로 주택에 도달하는 것이 주 원리인데요. 예를 들어 한전에서 신규 택지 공사가 진행되어 공유지에 간선용 저압 접속 함체가 설치되면 향후 근처의 주택 상가 신축 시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간선용 맨홀에서 전기를 끌어와 전기를 공급하는 방식으로 사유지에 많이 설치되고 있어요. 이천십구 년도에는 기존 에프알피함에 립를 추가해 육 톤이었던 최대 하중을 이십 톤까지 견딜 수 있도록 제작하기도 했죠. 이처럼 여전히 에프알피 한전 맨홀에 대한 꾸준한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오늘은 우천 시 감전사고에 대비한 한전의 기술력이 돋보이는 에프알피 저압 접속 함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산업용 복합재료 기술의 상용화와 그에 발맞춰 성장하는 한전의 기술은 앞으로도 세상을 놀라게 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더 나은 세상, 더 안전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한국전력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